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야고보서 삼 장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삼 장은 특별히 언어에 대한 절제와 성숙함에 대해서 많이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사람이 다른 동물과의 가장 큰 차이점이 있다면 바로 언어가 발달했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의사소통을 잘한다는 것을 넘어서 그 언어가 기억으로 쌓이고 교육으로 전수되면서 이렇게 지금의 문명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언어에 대해 매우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같은 정보를 전달한다 할지라도 그것을 어떻게 전달, 전달하느냐에 따라서 아주 다양하게 반응하는 것을 우리는 지금껏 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언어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뜻을 전달하셨습니다. 그래, 그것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언어를 잘 절제하고 성숙한 언행을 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아멘. 우리가 하는 실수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을 엎지를 때도 있고 뭐 접촉사고를 낼 때도 있지요. 하지만 이러한 실수들은 물론 대가를 치러야 하겠지만 많은 부분들은 수습할 수 있습니다. 다시 원상태로 혹은 그와 비슷한 상태로 되돌릴 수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말의 실수는 되돌릴 수가 없습니다. 잘못된 말이 누군가에게 들려지는 순간 그 사람의 기억에, 그 사람의 마음에 담겨버립니다. 빼낼 수 있는 기술은 아직 없어요. 아무리 사과를 해도 말하기 이전으로는 되돌릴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하는 이 말씀은 자기의 생각을 말하고 전하고 가르치려 하는 일들을 많이 하려고 하지 말라라는 의미입니다. 우리 중에 누구도 완전하지 못하고 그래서 말의 실수가 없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많은 말들을 하기 전에 이 말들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실수를 할 수 있는지 늘 생각하고 말을 조심해야 하겠습니다. 삼 절 사 절에는 작은 것으로 큰 것을 움직이는 것들에 대해 말씀합니다. 말을 제어하는 재갈을, 또 큰 배를 움직이는 키를 통해서 우리의 작은 혀가 우리의 삶에 얼마나 큰 영향력을 가지는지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육 절을 볼 텐데 육 절을 새 번역에서는 이렇게 번역합니다.
그런데 혀는 불이요, 혀는 불의의 세계입니다. 혀는 우리 몸의 한 지체이지만 온몸을 더럽히며 인생의 수레바퀴를 불, 불을 지르고 결국에는 혀도 게헨나의 불에 타버립니다. 라고 어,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혀로 얼마나 많은 죄를 저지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돌아보면 정말 고개를 끄덕일 수 있는 그런 말씀이죠. 우리가 사람을 때리는 것보다 더 크고 오랜 상처와 오랫동안 좋지 않은 영향력을 주는 것이 바로 우리의 혀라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오늘 야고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혀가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 우리로 알게 하십니다. 또 팔 절 말씀입니다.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아멘. 말을 통해서 내 자신이, 내 가족이, 내 주위에 있는 이웃에게 이 악과 독이 흘러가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합니다. 이 때문에 기독교의 경건생활 중에서 수도사들은 말을 하지 않는 수행도 많이 했고 또 입을 열어야 되기 때문에 입 안에 늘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는 수행을 했습니다. 악한 말을 통해서, 다른 말을 통해서 누군가에게 상처 입히는 것을, 또 죄를 짓는 것을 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말들 때문에 수많은 악이 이 세상에 퍼졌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또 특별히 믿음을 가진 우리들에게 이렇게 경고하십니다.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입니다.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또 이웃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동시에 형제를 저주하고 정죄하는 말을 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마땅한 말이지요. 하지만 쉽지 않다는 것도 우리는 잘 알고 있고 또 앞에서 계속 말씀하고 있습니다. 혀는 제어가 잘 안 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특별히 교회 공동체를 어렵게 하는 일 중에 하나가 바로 시기와 다툼입니다. 그것이 일어나는 이유는 많은 이들이 일 절의 말씀처럼 선생되기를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지혜와 총명이 있다 하는 이들이 선행으로 자신이 받은 말씀과 지혜를 보이기보다 말로 자랑하며 사람들을 판단하기 때문에 이러한 시기와 다툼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러한 지혜에 대해서, 이렇게 지혜 있다 하는 이들이 말하는 그 지혜에 대해서 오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아멘.
시기와 다툼을 일으키는 이러한 지혜, 말을 통해서 분란을 일으키는 이러한 지혜는 악한 것으로부터 오는 것이고 우리 정욕으로부터 오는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지혜를 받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생각이, 내가 하려고 하는 이 말이 나의 정욕과 혹은 악한 것으로부터 오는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기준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이 기준을 십칠 절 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는 죄악에 물들지 않고 다른 사람들의 약함을 감싸고 상처를 보듬어주며 좋은 열매를 맺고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않고 자신을 거짓으로 자랑하지 않는 사람들이 사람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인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람들, 하나님의 지혜를 받은 사람들을 통해서는 화평이 이루어지고 의의 열매가 맺힘을 통해서 그 지혜가 어디서 온 것인지 많은 사람들이 알게 하여 주십니다. 화평을 이루는 사람들, 하나님께로부터 온 지혜를 받은 사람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말을 통한 해악을 오늘 경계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에 걸맞는 언행을 갖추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가 하는 생각들을 늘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로부터인지 내 정욕과 어둠으로부터 온 것인지 잘 분별하여서 마땅히 해야 할 말, 칭찬과 격려의 말, 친절하고 온유한 말을 하기를 힘쓰고 또 정죄와 불평과 비난의 말들을 우리 가운데서 줄여가도록 힘쓸 때에 우리를 통해서 화평이 이루어지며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우리들로, 사람들로 성장해 갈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는 어제보다 말을 더 줄이고 대신 더 좋고 선한 말을 하고 또 내 생각대로 사람들을 판단하기보다 하나님의 긍휼하신 그 눈으로 사람들을 바라볼 수 있는 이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의 입술을 지켜주셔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말만을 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이 땅 가운데 그리고 내 이웃에게 우리 가정에 화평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코로나십구가 소멸하게 하여 주시고 또 주일 예배가 잘 진행될 수 있도록 모든 여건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모든 성도들과 이 이웃을 안전하게 지켜보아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또 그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을 또 원하시는 말들을 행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입술을 제어할 수 있도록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입술은 악해서 늘 악한 말, 남을 정죄하고 비난하고 판단하는 말을 하기를 즐거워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혀를 제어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 은혜 베풀어 주시고 또 입술의 파수꾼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우리 입으로 나가는 말들 가운데 악한 말들을 또 정죄하는 말들, 비난하는 말들이 이제는 그치게 하여 주시고 격려하며 칭찬하며 남을 세워가는 귀한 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들, 화평을 이루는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약함을 주님께서 아시오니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마음 가운데 늘 주님 계셔서 우리의 생각하는 모든 것들, 말하는 모든 것들 주님께서 분별하게 하시고 또 잘 좋은 말을 할 수 있는 이 혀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또한 주일 예배가 진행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코로나십구가 잠잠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 모든 악한 질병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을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예배드리는데 방해됨 없도록 주님께서 모든 여건도 허락하여 주시고 예배로 나오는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 안전하게 지켜주시오며 또 이웃과 모든 이 지역의 모든 사람들 주님 이 약한 질병으로부터 지켜주셔서 안전하게 일상을 지켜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확진돼서 또 양성으로 있는 모든 주의 자녀들 회복시켜 주시고 주님 아무런 어려움 없도록 주님께서 돌보아 주시며 자가격리 가운데 있는 우리 약한 우리 자녀들 주님 지치지 않도록 외롭지 않도록 주님께서 돌보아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늘 함께 하시고 이 하루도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말을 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정죄와 비난과 불평이 우리의 입에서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칭찬과 격려와 온유와 관용의 언어들로 우리의 입술을 채워주셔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귀한 화평을 이루어가며 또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귀한 사랑과 은혜를 주님 전하는 귀한 입술들을 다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십구가 속히 물러가게 하여 주시고 주일 예배가 주님 안에서 기쁨으로 드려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모든 여건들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자가격리 가운데 있는 어린 자녀들을 주님 돌보아 주셔서 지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주님 양성으로 또 고통하고 있는 어린 자녀들과 모든 이들 가운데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가운데 은혜 주시고 내일 주일 예배를 통하여서 한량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내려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충만하고 평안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